핑크퐁. 음, 음, 어, 어, 어. <laughs> 구독, 좋아요. 호기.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 안녕 친구들. 천재 발명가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에 온 걸 환영해. <laughs>
포키, 포키, 큰일이야.
아, 엄마 핑크퐁 무슨 일이에요?
내가 집에서 샤워를 하고 있는데 어디서 콩, 콩, 으아!
콩, 콩, 으앙!
응, 땅에 울리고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달려가 보니까 글쎄 꼬마 핑크퐁들이 소파에서 뛰다가 넘어진 거 있지.
우와, 아프겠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을 만나러 병원까지 가기엔 너무 멀어. 어쩌지?
음, 아, 좋은 방법이 있어요. 뭐든지 척척.
어? 어?
나는야 세상에서 제일 가는 발명가 포키. <laughs> 나와라, 포키볼. 뚝딱뚝딱 뭐든지 만들어봐. 뚝딱뚝딱. 오늘의 장난감은 바로바로 노래하는 핑크퐁 전화기.
어머, 정말 고마워, 포키.
얼른 의사 선생님을 불러주세요.
그래, 그럼 금방 다녀올게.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
여보세요, 핑크퐁 병원입니다.
선생님, 꼬마 핑크퐁이 소파에서 마구 뛰어요.
안 돼요. 그러다가 큰일 나요. 다섯 꼬마 핑크퐁 쿵쾅쾅 예! 신나게 뛰다가 머리를 쿵! 아야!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네 꼬마 핑크퐁 쿵쾅쾅 신나게 뛰다가 머리를 쾅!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세 꼬마 핑크퐁 쿵쾅쾅 신나게 뛰다가 머리를 콩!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어머, 의사 선생님, 핑크퐁이 소파에서 또 뛰어요.
두 꼬마 핑크퐁 쿵쾅쿵 신나게 뛰다가 머리를 꽝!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다섯 꼬마 핑크퐁 쿵쾅쿵 예! 신나게 뛰다가 머리를 꽁! 여보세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안 돼. 조심해야지.
<laughs> 포키, 고마워. 덕분에 의사 선생님한테 빨리 치료받을 수 있었단다.
다행이에요. 꼬마 핑크퐁 괜찮아?
네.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야지.
감사합니다.
네, 이젠 절대 소파에서 뛰면 안 돼.
네.
다음엔 어떤 장난감을 만들어 볼까?
무엇이든 만드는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
안녕. <laughs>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